그런 것들을 계속 도전해 줬으면 좋겠어요. 우리의 것과 수많은 악기들이 같이 모여서 아주 장엄한 사운드를 만드는 그런 시도를 이찬원 씨가 좀 해줬으면 좋겠다. 근데 하네요. 이제 앞으로 더 많은 기회들이 있지 않을까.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해요.
이찬원 씨가 전북은행, 네, 아이고 이벤트가 쫙쫙쫙 갑니다. 네, 1월 27일에 토요일에 오후 5시입니다. 네, 한국소리문화의 전당, 아, 제가 아는 곳인데 여기 전북에서 유명한 곳입니다. 전북은행 희망 나눔 신년음악회, 이 희망을 나누는 신년음악회에 또 이찬원 씨가 같이 함께 아주 좋은 아티스트 분들과 함께, 네, 알리 씨도 나오고요. 소프라노 신델라 님도 그렇고요. 네, 김남도 선생님도 나오네요. 테너 김남도 선생님, 그리고 폴킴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렇게 클래식과 가요 트로트의 이렇게 만남인 것 같아요. 그 알리 씨 또 팝의 만남도 같이 함께 하고 있는데, 모스틀리 필하모닉 오케스트라는 저도 협연을 해봤어요. 이 모스틀리 필하모닉 오케스트라는 좀 더 대중적으로 팝스 오케스트라로 해서 또 대중적인 가수분들하고도 많은 협연을 이루어지기 있기 때문에 클래식부터 해서 이찬원 씨의 아주 멋진 음악과 함께 이 오케스트라의 감동의 선율이 쫙 펼쳐질 것 같은데 아무나 못 들어오나 보네요. 여러분들도 가고 싶었는데 비공개 행사라서 티켓을 구하지 못했다고 이성자님도 얘기하십니다. 아, 많은 찬스 여러분들 가보고 싶으셨을 것 같은데 모두가 갈 수 있는 상황은 아닌 것 같아요. 근데 또 이렇게 참석하시게 된 분들 같은 경우는 또 이렇게 또 행복한 시간이 되실 것 같습니다. 이찬원 씨가 또 오케스트라를 통해서 좋은 음악회 이렇게 펼쳐 주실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아주 실력 있는 오케스트라예요. 모스틀리 오케스트라. 그리고 아주 다채로운 시간들 또 이어질 것 같습니다. 아주 좋은 이벤트들이 쭉쭉쭉 이어지는 아주 기분 좋은 소식들 가득한 한파의 밤, 따뜻한 시간들이 이어지고 있군요. 네, 여러분들 너무나 대중적으로 못 보니까 좀 안타깝네요. 예, 또 공개적인 연주홀에서 오케스트라 협연과 함께 이찬원 씨만의 한국적인 사운드, 오케스트라와 국악과 이렇게 같이 만나는 퓨전 오케스트라, 그쵸? 그런 느낌으로 트롯이 같이 함께 들어가는 무대였어요. 그런 것들을 많이 함께 했으면 좋겠다. 이번 풍등이 그런 버전이에요. 이번 풍등 콰이어 버전이 한국 악기도 들어가 있고 해금도 들어가 있고 오케스트라 합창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되게 풍성하잖아요. 클래식 같으면서도 트롯이잖아요. 그 이찬원 씨가 그런 걸 요즘에 소화를 해내고 있고 시도를 계속 해내고 있거든요. 풍등 원래 뮤직비디오에서도 있죠. 한국적인 옷을 딱 입었잖아요. 퓨전 우리 개량한복 그런 것들을 계속 도전해 줬으면 좋겠어요. 우리의 것과 되게 수많은 악기들이 같이 모여서 아주 장엄한 사운드를 만드는 그런 시도를 이찬원 씨가 좀 해줬으면 좋겠다. 근데 하네요. 이제 앞으로 더 많은 기회들이 있지 않을까. 아예 비공개, 그 뭐 영상이라도 공개 안 하나요? 방송으로 좋겠다라는 생각도 드는데, 야, 오케스트라 협연할수록 더 진가가 발휘됩니다. 예. 성악가분들 기죽겠어요. 예. 근데 여기 김남두 선생님 같은 경우는 완전 엄청난 성량을 가지고 있는 테너시거든요. 같이 이번에 같이 협연하시는 또 그런데 또 이렇게 또 이찬원 씨 보고도 깜짝 놀라지 않을까 하는 김남두 선생님도 어떤 노래라도 찬또 목소리에 맞춰내는 목소리 기술자. 기술자 맞아요. 제대로 기술자입니다. 예.